저는 다 뜨거든요. 저는 좀 눈을 잘 뜨는 편이어서 잘 뜨시는 분이 더 예쁘게 잘 뜨게 만들어주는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쉬우실 것 같아요. 눈매 교정 꼭 해야 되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건데, 쌍꺼풀 수술 꼭 해야 될까요? 쌍꺼풀 수술은 꼭 해야 되는 수술이 아니에요. 쌍꺼풀 수술은 더 예뻐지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수술인데, 눈매 교정을 해서 더 예뻐진다면 눈매 교정은 꼭 해야 되는 수술일까요? 안 해야 되는 수술일까요? 눈매 교정을 해가지고 효과가 만약에 없는 사람은 눈매 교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조그마한 효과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눈매 교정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눈매 교정의 비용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눈매 교정을 해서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사람과 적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눈매 교정은 무조건 해야 되는 수술일까요? 하면 더 좋은 수술일까요? 오늘은 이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병적인 안검하수는 안검하수 수술을 하셔야 돼요. 근데 성형외과에서 안검하수 하셔야 돼요 라고 안 하고 눈매 교정하셔야 돼요 라고 말을 하는 이유는 말 그대로 눈매 교정, 미용 수술이에요. 눈매를 교정하기 위한 거고, 눈매를 교정을 하면 눈을 떠지는 양이 조금 더 커지기 때문에 눈이 더 예뻐집니다. 즉 쌍꺼풀이랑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쌍꺼풀 수술이 눈매 교정 수술은 아니에요. 서로 전혀 다른 수술인데, 쌍꺼풀 수술을 하면 예뻐지고 눈매 교정을 하면 예뻐진다면 서로 시너지 효과는 있는 거죠. 쌍꺼풀 수술은 가로 수술이에요. 가로. 근데 눈매 교정은 세로 수술이에요. 눈 떠지는 근육을 수술하는 거거든요. 하나는 가로 수술이고 하나는 세로 수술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수술이에요. 절대 같은 수술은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생각하시는 것처럼 가로 수술에 가로 수술을 더하면 효과가 없겠죠. 가로 수술에 세로 수술이 더해지면 효과가 있겠죠. 뭐 눈매 교정을 안 한다 그래서 쌍꺼풀이 안 만들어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눈매 교정 안 하셔도 돼요. 다 괜찮아요. 근데 눈매 교정이 무의미한 수술이냐? 절대 아닙니다. 눈매 교정하면 눈도 예뻐져요. 근데 모든 사람에게 그러냐? 그게 아닌 거예요. 많은 분들이 눈매 교정을 꼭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성형수술은 꼭 해야 되는 수술이 아니에요. 꼭 하지 않아도 됩니다. 쌍꺼풀도 마찬가지고요. 눈매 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예산 범위 내에서 수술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람이 눈을 뜬다라는 행동은 이제 거기에 사용되는 근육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주된 근육은 요 안에 있는 눈꺼풀을 직접 당기는 근육이고요. 보조 근육은 여기 있는 이마에 있는 근육이에요. 이마를 쓴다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눈을 감았다가 손으로 눈썹을 잡고 눈썹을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잡은 다음에 눈을 떠보세요. 저는 다 뜨거든요. 저는 좀 눈을 잘 뜨는 편이어서 눈썹의 움직임 별로 없이 눈을 뜨는데, 눈썹이 이렇게 치켜 올라가면서 눈이 떠지시는 분들은 아, 내가 생각보다 보조근인 이마 근육을 많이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눈매 교정이 좀 필요한 수술이에요.
눈을 잘 뜨고 있는데 이 사람한테 눈매 교정을 무조건 추천해야 되느냐? 눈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잘 뜹니다. 그러나 메인 근육과 서브 근육 두 개의 쓰는 비율이 다르고 그 비율을 주된 근육을 많이 쓰도록 해주는 게 또 눈매 교정의 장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미용적 결과는 같더라도 기능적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거는 성형외과 선생님과 꼭 상담을 해야 돼요. 너무 막 끼워 팔기식으로 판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조금은 더 기능적인 거에 대한 얘기예요. 눈 뜨는 근육을 육십을 쓰고 이마를 사십을 쓰는 사람이 눈매 교정을 하게 되면 예전보다 이마에 주름이 적어질 거예요. 그게 좋아지는 것도 눈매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좋은 가치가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고요. 많은 유튜브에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눈매 교정이 필요하냐 안 하냐. 보면 이제 눈매 교정을 왜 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나는 눈을 잘 뜨는데, 난 눈을 다 뜨는데 과연 눈매 교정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되게 궁금해들 하세요. 저는 오늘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눈매 교정을 하면 뭐가 좋냐? 거기서 좋아지는 부분은 근육의 사용량의 비율이 달라진다. 그래서 어떤 근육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비율이 달라져서 그러한 부분들이 더 좋아질 수가 있다. 그냥 잘 뜨는 수술은 안검하수 수술이에요. 성형외과에서 하는 눈매 교정 수술은 눈을 더 예쁘게 잘 뜨는 수술이에요. 그래서 눈을 잘 뜨시는 분이 더 예쁘게 잘 뜨게 만들어주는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눈매 교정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개념적인 얘기들을 나눠봤는데요. 다음에는 눈매 교정의 수술 방법이라든지 눈매 교정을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